이우 투어 하는 목적이 뭡니까?
이우 투어 하는 목적?
네.
사입을 할 때 여러 가지 물품을 보고 공장에서 뭐 샘플로 보낼 수도 있는 거고.
네. 네. 네.
그다음에
공장 갔다 오니까 어서 이우 투어가 <laughs> 생각이 달라지는 거죠? <laughs>
아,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또 이우에서 또 좋은 물품을 만나면 그거를 소싱해가지고 사입을 할 수도 있는 거고.
어. 틱톡을 찾아야지.
네.
여기서 좋은 상품 찾으면 틱톡을 검색해서 공장 찾아야죠.
그렇죠.
그렇죠.
공장을 찾겠습니다.
그래서 네, 이우 투어는 아이템 찾는 곳 맞죠?
네, 네.
네. 우리 사장님,
네, 안녕하세요.
우리 이우 투어 온 목적이 뭡니까?
어, 이우투어에 중국의 유명한 도매 상품 싹 다 모이는 장소다 보니까 한 번에 볼 수 있다고 얘기 들었습니다.
예. 예.
네, 그런 장점이 있어서 예, 온 것 같습니다.
예. 예. 그래서 아이템 찾으면은 뭐 할 거예요?
아이템 찾으면 아, 저희가 여기 오기 전에 공장을 이미 다녀봤기 때문에 이유가 어, 그렇게 직전보다 매력적으로 느껴지진 않지만 그래도 이우에서 막 좋은 물건 찾는다 그러면 저라면 그 공장을 또 찾으러 갈 것 같습니다.
예. <laughs> 예. 그렇지.
네.
우리 송 사장님 이우 투어 온 목적이 뭡니까?
어, 저는 일단 좋은 아이템을 한번 보러 왔는데요.
예.
이, 그 전에 공장을 먼저 둘러봐가지고 사실은 기대치가 조금 낮은 상태예요.
예. <laughs> 예.
근데 일육팔팔팔보다 훨씬 아이템도 많고 아무래도 글로벌한 사람들이 모두 모이는 곳이어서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 혹시 여기서 아이템 하나 받았다. 어떻게 할 건데요?
어, 만약에 일단 샘플부터 사고 거기 큐알코드 같은 거 찍어놔야죠.
네. 예. 아이템 찾으면은 공장부터 틱톡 통해서 공장 찾아서 생산 들어가야지.
저는 인직합니다.
그래야지.
<laughs> 정 대표님이 다 해주시니까.
<laughs> 그 셀러들이 그렇게 이우 투어를 좋아해요.
일 층에는 제, 제 얼굴을 보십시오.
<laughs> 나도 내 얼굴 보이시죠, 내 얼굴.
일 층에 볼게 없이 제 얼굴을 보십시오.
<laughs> 여기는 액세서리. 액세서리, 액, 액. 액세서리, 액세서리. 아마 맞다.
대표님 여기 낱개로 못 살아요?
네?
낱개로.
핑카, 아, 아. 야내는 공장이야. 야내는 공장이야. 이런 게 공장이야. 아니요. 그 엘이디 등은 여기만 생산하는 곳이 있고, 이거 다른 건 또 달라요. 예. 장디엔이라고 하는데 한번 봅시다. 공장인지. 아, 얘가, 얘가 공장인가 한번 봅시다. 아니야. 예, 예, 아니.
아니겠죠.
예, 아니.
아, 여기는 뭐? 아, 예, 아니 아니.
아니야?
아, 여기는 뭐. 잘 들었습니다.
잡화점.
어, 이거 손 마사지기.
어.
아, 그 내일 내일 그런 거.
내일.
여기는 여기도 공장이네. 라서 돈이 남나?
아, 이런 거는 좀 공장 비슷하긴 해요.
공장.
예, 열쇠로 주로.
어, 열쇠 공장이다.
어. 아내가 공장이야.
공장이야.
드디어 찾았어. 에프 투 일삼사육구.
아, 이거 굉장히 여기도 공장 같은데 옆에도?
예.
어, 자물쇠 공장.
옆 옆에도 공장 같아.
음. 한 집안일 수 있어요.
같은 집.
응.
어. 어, 맞는 것 같아.
아,
또
맞네.
안도.
실물이니까 맞을 수도 있죠.
이런
아, 아, 아니, 아니,
아, 이건 말이 말이
고무 소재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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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장 아니에요.
안 되죠. 말이 안 되죠.
아, 그, 아.
이것도 공장 아닙니다.
아닙니다.
난 여기서 물어봐야 된다.
어, 이거 그거다. 그라인더.
이거 톱날 그거 이거 가는 거.
이렇게 막
아, 아, 그래, 공장이에요.
칼날만 있는 거.
예, 칼라마.
칼날만.
아, 먼저 먼저 가세요. 아니, 먼저 먼저 가세요.
이런 거, 도매가, 피바자 도서자.
네. 타일 자르는 거야. 타일. 타일로.
뭐, 뭐.
타일 자르는 칼.
四 块五，四块
네, 돌, 돌, 돌도
예.
五，四块五。
자르고 타일도 자르고.
아, 사원 오십 조.
네?
사원 오십 조.
사원 오십 전?
예. 이번 공장 투어 와서 얻은 소득은 어떤 거예요?
네. 처음에 저는 뭐 이우시장을 가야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공장이 되게 가보고 싶었거든요.
예.
제가 들은 생각은 제가 지금 사입은 처음 이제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 건데 이게 정말 큰 행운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
예. 예.
이거는 무조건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.